어우, 나 어제 늦능이 보고 필 받아가지고 능이 포인트 왔어요. 능이 포인트 오늘은 늦능이 좀 보려고. 근데 <laughs> 아 먼저 아 어제 아 거북손 죄송해요. <laughs> 네, 이순신 자국님을 너무 존경해갖고 그래. <laughs> 맨날 부처손을 맨날 거북손이라고 불러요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아 모양 지대로 빠졌잖아. 봤어. 예, 능이를 봤어. 이야, 나이스하네, 나이스. 야, 오늘이 며칠이야? 어우, 이샤. 아유, 안 볼까 하다가 귀찮아서 몇 개 막, 막 능선 막 이빠이 돌아봐야 아마 한두 꼬다리 볼라나 해서 왔는데 너무 좋다, 능이. 감사합니다. 이봐. 이야, 너무 좋다. 어우, 향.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일 킬로그램를 목표, 목표, 목표로 해야겠어, 오늘은 능이를. 이야, 감사합니다. Thank you. 짠! 나 또 찾았잖아. <laughs> 아, 와, 뽑아볼게요. 이봐, 이봐. 이야, 웬일이야. 일 킬로그램 채워야지. <laughs> 얘도 내가 갖고 가요. 이동. 오예. 음, 흰가시광대버섯. 와, 이 시기에 저기도 하나 있어. 저기도. 보여요? 하얗게? 얘는 뭐 올라온 지 얼마 안 됐나 봐. 음, 흰가시광대버섯. 나 얘 먹어봤어, 우려서. 맛은 있더라고. 아, 독버섯이니까, 아, 패스. 아, 송이버섯 하나 봤는데 말랐어. 바짝 마른 것 같아. 아유, 아이고, 에이, 에이, 깊다.
깊어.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포인트가 좋은데. 아유, 바짝 말랐어. 아유, 음, 어, 잘 건조됐어요. <laughs> 일단 갖고 가볼게요. <laughs> 잘 말랐어. 아주 그냥 바짝 말랐어. 어, 또 있다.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올라갈게. 어휴, 어, 밟을 뻔했어 내가. 이것도 송이 같아. 와, 기다 송이. 와, 이걸 못 보고. 이야, 오, 나이스. 밟을 뻔했어. 아우, 잠깐만. 아, 됐다. 오, 역시 이런 좋은 포인트. 오, 잠깐만. 일단 바짝 마른 거 하고, 바짝 마른 것도 덕분에 찾았어. 못 찾을 뻔 봤어. <coughs> 아휴, 능이 꽂혀가지고 능이 포인트 잔뜩 보다가 어, 계속 찾았어. 오예. 어, 얘네는 챙겨가요. 어, 그 귀한 굽더덕이. 너무 귀한 굽더덕이. 아, 진짜 달랑 한 개씩 진짜. 아, 어렵다, 어려워. 이게 하나 더 나오긴 하는데 어려워. 굽더덕이 어려워요. 굽더덕이는 일단 얘는 갖고 가요. 음, 점심 먹고 가요. 오늘 아무것도 안 갖고 왔어요. 그냥 딸랑 요거 하나 갖고 왔어. 요거 하나, 초코파이 하나. 무거워, 무거워, 무거운 거 싫어가지고 아, 이거 하나 갖고 왔어. 사람이 정이 있어야 해요. 다시 한번 <laughs> 거북손 죄송해요. 아, 나 모냥 빠졌다고 댓글 남기셨더라고. 죄송해요. 모냥 빠지게. 아, 죄송해요. 아, 우리 어제 같이 갔던 분들 능이 몇, 능이 몇 고다리 따다니까 제가 오늘은 능이라면이네. <laughs> 난 초코파이 먹고 있는데. 아, 이거 하나야. 멀쩡히 아들. 아, 나 또 아작이 났네. 에이, 몰라, 이거 하나밖에 없어서 익혀 먹어야 해요. 어, 일단 이거 하나 먹고 여기 뭐 잠깐만 돌아보고 그냥 내려갈 거예요. 일단 먹고 가요. 금강, 금강산도 식후경. 아, 이 싱싱한 싸리버섯은 내가 갖고 갈게요. 어, 달랑. 아우, 봐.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옛날 갖고 가요. 짜잔, 송이, 송이. 어, 이렇게 대빵 큰 송이. 한 개만 있나, 달랑? 아, 달랑 한 개만 있네, 지금. 아, 어렵네, 어려워. 역시 개척산행은 어려워요. 그래도 한 개라도 있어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아, 찔러야 되나? 아, 찔러야 돼. 안 돼. 이게 너무 깊어, 깊어. 찔러. 잠깐만 있어봐요. 아, 화면을 안 가리, 안 가려야 될 텐데, 내가. 오이, 오이, 그늘진다. 오이, 오이, 그늘진다. 이렇게 잡아야겠다. 좀 흔들려도 이해해주세요. 잠깐, 어디로 보더냐? 이쪽으로 보더네. 자, 보여요? 잠깐만, 나 조준 잘 안겨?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뭐야, 그래도, 그래도 더 해야 되는겨? 아, 초보도 아니고 이거 진짜 모냥 빠지게. 아, 거북손. <laughs> 오, 나왔나? 오. 아휴. 아, 도대체 어디까지 박힌 거요? 아, 됐다. 이, 오, 좋다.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대박. 완전 커, 완전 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아, 내가 데리고 가요. 어, 나 한 개 더 발견. 한 개 더 발견. 오, 여기. 이야, 잠깐만, 이것도 긴 것 같은데? 우와, 이것도 긴다. 이야, Nice. Oh yeah. 얘네 두 개 내가 갖고 가요. 뭐, 네 개였어. 어, 네 개였어. 어쩐지 볼록볼록 하더라. 네 개였어. 찌까는 거 하나 빼고, 어, 세 개는 채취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데리고 가요. 아, 내려가요, 이제. 아, 멀리 왔다. 해도 뉘엿뉘엿 이제 질 거예요. 좀 있으면 네 시야, 네 시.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면서 한 번 더 보고, 없으면 뭐 그냥 하산하는 거지 뭐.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냐. 저쪽으로 해서 저쪽까지 올라가서 능선이, 어, 돌기 전에 내려가야 되네. 오케이. 자, 하산. 어, 내려가면서 굽더더기를 봤어, 봤어, 봤어. 오예. 아유, 장난 아니네. 여기 또 있다. 우와, 굽더더기. 아, 뿌리 봐. 어메이징하네. 잠깐만, 이것도 긴가? 이건 아니네. 어, 어차피 내려가는 길이니까 거의 다 내려왔어요. 조금만 더 찾아봐야겠다, 굽더더기. 아, 굽더더기가 너무 귀해가지고. 아, 진짜 보기 어렵네, 굽더더기. 여기 잠깐만 둘러볼게요. 하산해요. 내려가야겠어요. 네. 해가 뉘엿뉘엿, 어우, 넘어갔네, 해가 산으로. 네, 거의 다 내려와가요. 아, 오늘은 그래도, 아, 이거 개척산행이었는데, 아, 모르는 산 오니까 어렵긴 해. 늘 어려워, 개척산행은. 아, 좀 일찍 왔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왔어요, 그리고 오늘. 아, 이렇게 능이 산행 때처럼 이렇게 막 빠릿빠릿하게 막 새벽같이 일어나고 이게 잘 안 되네. <laughs> 아, 게을러졌어, 게을러졌어. 이제 하산해요. 아, 못 살겠다. 어, 그래도 뭐 능이도 보고 뭐 송이도 보고 뭐 나름. 아, 가지버섯도 몇 개 채취했어요. <laughs> 아, 일단 하산해요. 내일은 어, 능이정찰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쉬워. 오늘 보니까 저 더 아쉬워. 일단 오늘은 하산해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산타는 아낙이었습니다. 내일 봐요.